엄마 책 읽어줘.
안녕 여러분! 이번에 읽어볼 동화는 짜잔! 바로 오리 두 마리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옛날 어느 한 마을에 사또가 살았어요. 사또에게는 비 오면 젖을새라, 바람 불면 날아갈새라, 애지중지 귀하게 여기는 딸 하나가 있었지요. 성품도 좋고 어여쁘기까지 한 딸은 사또의 자랑거리였어요. 그뿐만이 아니랍니다. 공부도 잘하는 똑똑한 처자라 아는 것도 많았지요. 사또의 딸이 혼기가 차자 그 마을 양반댁 도령들은 물론이고 저 멀리 다른 지방에 사는 도령들도 찾아와 줄을 섰어요. 어떻게 해야 낭자와 사또의 마음에 들어 결혼을 할 수 있담? 매일 찾아오는 도령들 때문에 사또댁은 항상 인산인해를 이루었지요. 하지만 사또는 그 많은 도령들 중에 사위로 삼을 만한 사람이 한 명도 없다 생각했어요. 김판서 댁 아들은 잘생기긴 했어도 공부는 전혀 않고 놀기만 하는 것 같고, 황대감 댁 아들은 어리석단 말이지. 개중 김부자 댁 아들이 나은 것 같은데 딸이 싫다 하니 나 참 도무지 마음에 드는 사윗감이 없으니 어쩐담. 사또의 고민은 하루하루 깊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갑자기 무슨 좋은 생각이 났는지 그간 근심 어렸던 사또의 얼굴이 밝아지면서 연신 즐거워하지 뭐예요? 옳거니 그런 방법이 있었네. 여봐라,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한자도 빠짐없이 적어 온 마을에 붙이거라. 예이. 세상 어딘가에 있을 십리새를 잡아오는 자에게는 아주 후한 상을 내리겠노라. 마을 여기저기에 붙은 방을 본 사람들은 십리새라는 말에 혼란에 빠졌어요.
자네 십리새라고 들어본 적 있는가? 무슨, 내 평생 십리새라는 것은 들어본 적도 없고 보지도 못했어. 들리는 얘기로는 새 크기가 십리만큼 커서 십리새라는 말이 있다지 않나? 응? 그렇게 큰 새가 세상에 어딨어? 말도 안 되는 소리. 사또의 수수께끼 같은 말에 사람들은 이러쿵 저러쿵 얘기만 오갈 뿐 문제를 풀러 사또에게 찾아가는 이는 아무도 없었어요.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난 어느 날이었지요. 드디어 십리새를 잡아왔다고 하는 도령이 나타났어요. 제가 십리새를 잡아왔습니다, 사또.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도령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지요. 어떻게 생긴 새인지 드디어 볼 수 있겠구먼. 사람들이 도령 곁으로 모여들었어요. 오호, 자네가 내가 말한 십리새를 잡아왔단 말인가? 어디 보여주게. 사또는 기대에 가득 차 도령의 말에 귀 기울였지요. 자, 이게 바로 사또께서 말씀하신 십리새입니다. 하지만 도령의 손에 들린 것은 그저 평범한 오리 두 마리뿐이었어요. 오리 두 마리를 본 사또는 크게 화를 냈지요. 자네 지금 나를 놀리는 건가? 아닙니다, 사또. 노여움을 푸시고 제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사또는 도령의 말을 따르기로 했어요. 그럼 어디 한번 말해보거라. 어떻게 해서 오리가 십리새인지. 이 새들은 분명 십리새가 맞습니다. 보세요. 이 새가 한 마리만 있으면 그건 오리가 맞지만 이렇게 두 마리가 있으니 십리새이지 않습니까? 무엇이라? 이놈이 끝까지 나를 놀리다니. 제 얘기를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오리 더하기 오리는 십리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오리 두 마리는 십리새가 분명하지요. 사또는 도령의 재치 있는 말을 듣고는 무릎을 탁 치며 기뻐했지요. 그렇군. 맞네, 맞아. 자네 아주 똑똑하구먼. 내 문제를 풀었으니 자네에게 상을 주겠네. 감사합니다, 사또.
도령은 그날부터 사또의 집에 머물며 열심히 과거 시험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어려운 시험을 통과해 과거에 급제했지요. 난 자네가 오리 두 마리로 십리새를 만든 걸 보고 범상치 않다고 느꼈다네. 하하하하. 부디 내 딸과 결혼하여 행복하게 살게나. 네, 감사합니다, 사또. 사또는 다시 돌아온 도령에게 기쁜 마음으로 자신의 어여쁜 딸과 혼인하도록 허락했답니다. 사또의 딸과 결혼한 청년은 훌륭한 사람이 되어 행복하게 살았대요.